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짧고 어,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신고가를 가면서 어, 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어, 아시겠지만 저도 이제 오 년 가까이 이제 반도체 리뷰를 드리면서 이렇게 설렜던 적은 진짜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저희 멤버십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어, 흥분을 하되 우리가 좀 리스크 관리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드릴 말씀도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오십만 원 간다, 백만 원 간다 이런 내용이 나오면 어, 설레겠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가격은 오십만 원 정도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어, 지금의 상승은 상당히 여러 가지 리스크적인 부분이 있다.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수 상승의 견인차 역할, 특히 신고가를 가는 종목들은 강력한 변동성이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이제 뭐 이거 따로 저희 회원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선물 옵션의 포지션 자체가 지금 외국인이 하방으로 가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금투가 이제 밑으로 내려갔을 때 수익 구조로 지금 어, 포지션이 잡혀 있고요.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신고가를 갖고 삼성전자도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태이고, 이 상승폭은 상당히 가파, 가파릅니다. 이게 얼마나 가파르냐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 알에스큐 값 뭐 많이 못 보셨을 테지만은 제 영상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이 수치 자체가 지금 영 점 구오입니다. 영 점 구오라는 것은 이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역사상 나오지 않았던 수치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달 한번 나왔고, 그리고 예, 쭉 올라갔던 이 추세가 영 점 구칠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지금의 위치는 상당히 그 과열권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알에스큐 값은 과열권이 아니라 지금의 추세가 너무나도 어, 구십칠 퍼센트의 정확도로 선형회귀 평균이 나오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는 엘알에스 값도 저희가 이제 항상 강조드리는 값인데, 오늘 올라갔지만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의 맞닿은 수준입니다. 그래서 내일장 어, 약한 조정이 나온다 했을 때는 추세가 어, 상승 추세가 이렇게 꺾이는, 물론 올라가긴 하지만 꺾이는 과정에 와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주의를 해야 된다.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더 올라갈 것 같지만 조정은 있습니다. 그 조정이 상당히 맞아떨어져 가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오십만 원을 가기 위해서는 이 삼십만 원의 조정이 충분히 있어야 된다는 것은 어, 어떻게 보면은 교-, 교과서적이지만은 간과하지 아, 말아야 될 그런 상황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걸 꼭 참고를 하시고, 이 보시면은 매동을 지금은 크게 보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오늘도 이제 외국인들 매수세가 이제, 어, 두드러지지 않았는데, 최근에 매수세는 연기금 그리고 사모펀드의 매수세가 기관계 매수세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지금 원달러 환율이나 엔달러 환율을 봤을 때는 주가 상승과는 좀 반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나스닥 선물이 많이 올라간다 하지만은 상당히 주의해야 될 위치인 건 맞다. 그래서 SK하이닉스는 조금만 꼬꾸라지면은 장이 어, 조정장이 오는 건가라는 그런 의심이 들 정도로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올라타신 분들은 상당히 지금 불안한 위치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신고가라는 의미는 모두가 수익이라는 거거든요. 모두가 수익인 거에서 고점 대비 십 퍼센트만 빠졌을 때 이 대형주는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고점 대비 십 퍼센트를 따져보면은 여기에요. 여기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은 상당히 힘든 시간이 또 될 수 있다라는 거 명심하시고, 올라가는 건 어디까지 올라갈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은 여기서 끝날 것 같진 않아요. 다만 어, 더 올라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조정이 필요하고 그런 시그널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이 매일매일 제가 어, 대부분 라이브를 제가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 멤버십 영상으로 시황에 대한 리뷰를 좀 상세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 점 참조해서 어, 같이 어, correlation 하셔가지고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